2024년 3월 고3 모의고사 13번 해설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면 ABC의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준 거고 길이의 비가 1대 2라고 했으니까 T, 2T라고 두고 그 다음에 그 Q를 찾아야 됩니다. 그지? Q가 ACP의 넓이가 최대인 거니까 당연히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는 거겠죠. 여기가 Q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길이가 6루트 10 이등변 삼각형이죠. 수직이등분선이니까 이렇게 준 거고, 그럼 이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이 각이 세타면 이 각은 파이 빼기 세타도 주어진 거니까. 자, 이 길이 구하면 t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렇게 가는 거네요. 자, 표시를 천천히 하시면은 자, 이게 세타고 t고 2t가 되는 거고 Q의 좌표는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는 거고 이렇게. 자, 그래서 QA가 6루트 10, QC도 6루트 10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Q가 되는 거고, 자, AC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AC 길이 구할 때 자, 이 닮은 삼각형을 좀 줄여서 하겠습니다. 1, 1로 만들어 두고 약분시켜서 자, 얘를 x라고 하시고, 자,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 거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x제곱이 1제곱 더하기 1제곱 2 빼기 2 곱하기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죠. 그래서 8분의 5가 됩니다. 4, 4분의 8 빼기 5니까 4분의 3이죠. 그럼 x값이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네, 내가 구하고 싶은 AC의 길이는 2분의 루트 3에다가 6루트 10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약분시키면 3루트 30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이 길이가 3루트 30인 거고, 자, t값을 구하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겠죠. 그죠? T값을 구하면, 왜냐하면 각이 3분의 2파이니까 사인 3분의 2파이분의 2t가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small r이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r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t값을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법칙을 한 번 더 씁니다. 그지? 3루트 30을 제곱하면 270이죠. 9, 3, 27이니까 272 2t제곱 더하기 t제곱, 그러니까 5t제곱인 거죠. 마이너스 4t제곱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8분의 5기 때문에 그 4, 2, 8, 2분의 15t 제곱이죠. 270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5로 약분시키면 5, 35, 5, 5, 25, 5, 4, 20 이렇게 되는 거고, 3으로 약분시키면 3, 1은 4, 3, 8, 24 이렇게 되는 거죠. 그 t제곱이 36이니까 t 값이 6이 나옵니다. 그죠? 자, t 값이 6. 그러면 요 A, B, C, D 삼각형을 끄집어내면 얘가 12인 거고 3분의 2파이가 되겠네. 그지? 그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small r이라고 하면 사인 3분의 2파이가 루트 3분의 2죠. 루트 3분의 2분의 1이니까 루트 3분의 2, 2분의 루트 3이 약수니까 루트 3분의 2 곱하기 12가 2R이 되겠죠. 이렇게. 자, 약분시키면은 R이 4루트 3 이렇게 나옵니다.